은퇴 석 달째. 남편은 소파에 파묻혀 채널만 돌리고 나는 새벽 5시부터 손자 도시락을 싼다. 며느리는 매일 아침 현관문을 쾅 닫고 나간다. 어머니, 오늘도 부탁이요. 그 말투에는 부탁이 아니라 명령이 섞여 있었다. 내가 네 하인이냐? 하지만 손자 때문에 참는다. 아들 집에서 산 지 반년. 나는 이 집의 주인도 손님도 아닌 투명인간이 되어가고 있었다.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며느리가 붙여놓은 포스트잇이 눈에 띈다. 어머니, 제 반찬통 손대지 마세요. 양념장 다시 사주세요. 그날도 된장찌개를 끓였다. 며느리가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아니, 좋아한다고 착각했으니까. 저녁 7시. 며느리가 퇴근했다. 현관문이 열리자마자 인상을 쓴다. 또 된장찌개예요? 어? 지난주에 맛있다고. 어머니, 매일 같은 반찬 먹으면 질려요. 상식적으로. 그 순간 내 손이 떨렸다. 국자가 바닥에 떨어졌다. 그럼 뭘 해주면 되는데? 아니, 그냥. 안 해주셔도 돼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알아서? 당신들이 언제 알아서 했나? 그날 밤 침대에 누워 눈물이 났다. 아들한테 전화했다. 야, 내 와이프가 나한테 이렇게 말했어. 반찬하지 말래. 아들의 대답은 차갑게 식어 있었다. 엄마. 아내 말도 일리 있어요. 우리 입맛이 다르잖아요. 일리. 내가 30년 끓인 된장찌개가 틀렸단 말이냐? 전화를 끊고 침대에 앉아 있었다. 좋아, 이제 안 한다. 절대로. 다음 날부터 파업에 들어갔다. 청소? 안 했다. 반찬? 안 했다. 손자 도시락. 냉동식품 넣어줬다. 이틀째 되던 날 며느리가 퇴근하더니 집안을 둘러보고는 한숨을 푹 내쉬었다. 어머니, 설거지는 좀 해주시지. 나도 피곤해. 은퇴했다고 쉬는 거 아니거든. 며느리 얼굴이 굳었다. 그럼 어머니는 여기서 뭐 하시는 건데요? 그 말에 내가 터졌다. 뭐 하긴. 네 애 키우고 네 집 청소하고 밥 해주고 있잖아. 그거 제가 부탁했나요? 저희는 어머니 없이도 잘 살았어요. 공기가 얼어붙었다. 손자가 울음을 터뜨렸다. 아들이 방에서 나왔다. 엄마, 그만하세요. 야, 너도 내 엄마한테 그렇게 말할 거야? 지금 누가 먼저 시작했는데요? 며느리가 소리쳤다. 순간 나는 머릿속이 하얘졌다.
손자를 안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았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짐을 쌀까 진지하게 고민했다. 차라리 내 집으로 돌아갈까? 이런 취급 받으면서까지. 새벽 3시. 잠이 안 와서 거실로 나갔다. 그런데 며느리가 주방에 앉아 있었다. 혼자 울고 있었다. 왜 앉아? 며느리가 고개를 들었다. 눈이 퉁퉁 부어 있었다. 어머니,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제가 미쳤어요. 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저 회사에서 잘렸어요. 한 달 전에. 뭐? 매일 출근하는 척하고 카페에서 이력서 쓰고 있어요. 어머니 된장찌개 냄새 맡으면 제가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 같아서 미칠 것 같았어요. 엄마도 못하고 직장인도 아니고 며느리도 제대로 못하고. 그녀가 흐느꼈다. 어머니는 다 잘하시잖아요. 살림도 요리도 손자 돌보는 것도. 근데 저는 아무것도 못해요. 나는 할 말을 잃었다. 아, 이애도 무너지고 있었구나. 나는 며느리 손을 꽉 잡았다. 그녀도 내 손을 꽉 잡아줬다. 가족이란 건 서로 무너지는 걸 막아주는 거구나. 된장찌개는 여전히 끓는다. 하지만 이제 그 냄비 안에는 시어머니의 경험과 며느리의 용기가 함께 녹아있다. 그리고 그건 세상에서 가장 진한 맛이었다.